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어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님의 사역은 사람들의 헌신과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주 예수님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다니시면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드린 것으로 생활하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사람들을 위한 화목제물로 자신을 드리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아무것도 가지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지금 여리고에서 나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과 여리고는 약 24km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았지만 예루살렘의 고도가 여리고보다 약 1000m 정도 높습니다. 매우 가파른 오르막길을 걸어 올라가야 했습니다. 건장한 남성이 이 길을 걸어 올라가려면 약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걸립니다. 예루살렘 동쪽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이 감람산입니다. 이곳에 벳바게와 건너편 마을인 베다니가 있습니다. 벳바게를 지나 감람산 꼭대기에 이르면 밑으로 예루살렘 시내가 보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에서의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 벳바게에서 두 제자를 건너편 마을로 보내셨습니다. 그곳에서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계획이었습니다. 4절에 나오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왕이 예루살렘에 임하게 될 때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는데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왕과 나귀 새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조합입니다. 왕이 자기 성에 들어올 때는 커다란 말을 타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구원자는 일반적인 왕과 다릅니다. 왕들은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높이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오시는 왕은 백성들과 매우 친근합니다. 그리고 겸손하십니다. 그래서 위험 있는 말이 아니라 친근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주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환영했다는 것입니다. 무리의 대다수가 자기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른 무리가 소리 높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고 부르짖었습니다. 나귀 새끼를 탄 주 예수님의 모습은 사람들이 열광할 정도로 멋진 모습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 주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많은 사람들이 환영하고 소리를 높였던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여러 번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환영하고 왕으로 영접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이제 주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마쳐지기 때문에 주 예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드러내시고 모든 성경의 예언을 이루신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성경의 예언을 이루시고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기 위해 꼭 필요했던 것이 바로 이 나귀 새끼였습니다. 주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지 않으셨다면 스가랴의 예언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예수님을 사람들이 왕으로 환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귀 새끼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그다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나귀는 가난한 자들의 운송수단이었습니다. 나귀 새끼는 어른이나 아이나 노인들도 쉽게 끌고 다닐 수 있는 온순한 동물입니다. 주님께서 나귀의 새끼를 타신 것은 주 예수님께서 사람들 위해 군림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오신 것을 분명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사건을 정확히 이루기 위해 필요했던 이 나귀 새끼는 그 나귀의 주인의 헌신에 의해 아름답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제자들이 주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간 곳에 나귀와 나귀 새끼가 묶여 있었는데 풀어서 가져오려고 했을 때 그 주인이 무엇에 쓰려고 나귀를 푸느냐고 묻자 주가 쓰시겠다고 했습니다. 그 주인은 제자들이 주가 쓰시겠다고 말하자 나귀를 보내주었습니다. 주님께 자기 것을 드린 것입니다. 이 나귀 새끼가 어떻게 쓰일지 정확히는 몰랐겠지만 주가 쓰시겠다는 말에 순순히 내어준 나귀 주인의 헌신이 주님의 사역을 온전히 이루게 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부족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때 우리는 나 같은 것이 어떻게 주님께 쓰일 수 있겠나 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드리기를 주저하지만 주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통해 놀라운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또한 나귀 주인처럼 주님께 드려 기쁘시게 할 것이 있다면 나의 소유를 기꺼이 드림으로 주님께서 놀라운 사역을 이루시게 할 수도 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그것이 무엇이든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드린다면 그것이 주님의 손에 들려져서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나귀의 주인이라면 나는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주가 쓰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도 내 것을 고집하거나 드리기를 주저한다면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주가 쓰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기꺼이 드린다면 내가 상상하지 못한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거나 나의 소유를 필요로 하실 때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내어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